안녕하세요, 호용누수탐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누수탐지가 안 되는 경우가 간혹 있죠. 그때 빼먹을 수 있는 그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목은 난방배관 물보충 없어도 확인해 봐야 하는 이유, 요게 이제 제목이고요. 엔진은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누수탐지를 가면 특히나 지금같이 겨울, 겨울에는 물어봅니다. 물보충 에러 뜨는지. 근데 보일러에는 이상이 없다라는 이야기가 대부분이에요. 물론 이제 물보충 에러가 뜨면 전화 올 때부터 물보충 에러가 뜬다고 해요. 근데 그렇지 않고 물이 새요. 그리 그 다음에 이제 물 새는 거 문자로 확인하고 방문했을 때 물어 여쭤보면 물보충 에러라는 얘기가 거의 없습니다. 그거에 대한 오늘 이야기예요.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다 생각을 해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지금 천장 보시면 이렇게 떨어지고 있었고요. 생각보다는 많이 안 떨어집니다. 여기 떨어지고 있죠, 그죠? 생각보다는 많이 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었고, 언제부터 떨어졌냐고 여쭤봤더니 최근이래요. 한 이 주 전, 이 주 전. 그러니까 많이 떨어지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을 많이 안 쓰셨나 봐요. 그러니까 빨리 고쳐주십사 정도. 예, 이렇게 떨어지고 있었고, 그러니까 여기 현관 바로 앞에서 떨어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건물의 끝에 부분이었어요. 요, 요 부분. 그리고 이제 바닥에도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받쳐놓은 거 이렇게 이런 게 아니고 휴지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받쳐놓은, 많지 않으니까요. 영상을 한번 보실게요. 요게 영상입니다.
새로 해가지고 거기가 안 새더니 여기가 이렇게 새는 거예요.
네. 떨어지긴 떨어지네.
떨어지긴 떨어져요. 근데 많이 떨어지지는 않아요.
위에 뭐 보일러가 이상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보일러가 저게 그.
음, 도면을 보시면 지금 떨어지는 위치는 요 부분이 요 근방에서 떨어지고, 밑에 층, 아래층에서 떨어지는 근방은 여기고, 위에 층 도면을 보면 이쯤 특이합니다. 여기가 계단이고, 들어가면, 들어가면 이제 방이 있고 화장실 있고 싱크대 있고, 세탁실은 따로 없고요. 화장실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보일러는 여기 있었어요.
그러니까 보일러 냉온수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떨어지는 위치는 여기고 싱크대가 여기 있고 화장실을 봤는데 화장실은 문제가 없었어요. 보일러가 여기 있고 싱크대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만 집중적으로 팠습니다. 그리고 이 방을 쥐잡듯이 이렇게 막 찾아봤는데 안 나왔어요. 처음에는 이제 나오는가 싶어서 냉수, 온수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이거를 먼저 확인했고, 아무리 수색해도 나오지 않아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문득 그 보일러를 이렇게 뜯어봤어요. 보일러 본체를 뜯어봤더니 보일러에는 보일러 안에 물탱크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이제 열 내는 장치들이 있어요. 여기에 물탱크가 많이 줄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바로, 바로 난방을 검사를 했습니다. 난방에서는 물론 이제 떨어지고 있었고, 그래서 난방 누수 탐지를 했더니 요 부분에서, 요 부분에서 찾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가 말로 하니까 별거 아닌데 이 난방을 가기까지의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렸어요. 엄청나게. 제가 보통 반나절 이상을 소비하지 않거든요. 그 안에 대부분 나오게 돼 있어요. 예상하고 가니까요. 근데 이 댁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가도 와 정말 사람 막 미치겠더라고요. 그래서 난방을 걸고 이제 누수 탐지를 진행하다 보니 여기에서 이제 반응이 울렸고 이제 바로 까기 시작했습니다. 까기 시작해서 찾았는데 동파이프였고요. 동파이프여서 음, 요, 요렇게 여기 이렇게 팠는데요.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이 요렇게 확대해 보면 요렇게 돼 있었던 거죠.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 이음부인데요. 이음부. 이 이음부는 뭐냐? 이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밑에는 요렇게 돼 있고요. 요렇게 용접을 한 거예요. 용접 부위가 이제 째진 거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갈라진 게 보이고 여기는 안 보이죠. 그죠? 여기에서 문제가 됐던 거예요. 여기에서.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물보충 에러가 잘 뜨지 않고 껐다 켰다를 또 반복하시니까 에러가 이제 거의 안 뜬 거예요.
에러가. 그렇게 해서 여기는 찾았습니다. 보통 이제 여기다가 용접하면은 작업이 정말 쉬워요. 그것만 파면 되니까 이렇게 넓게 팔 이유도 없고 요만큼, 요만큼만 파가지고 요만큼 여기만 용접하면 되거든요. 근데 저는 용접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자릅니다. 무조건 잘라서 새로운 배관을 이어드려요. 배관을 잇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니까 용접을 하면 제 입장에서는 되게 편한데 나중에 용접한 부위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간혹. 간혹. 물론 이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럴 수 있는 거를 이제 제거를 해버리는 거죠. 없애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부속, 링지, 동링지 부속을 써서 여기다가 여기도 쓰고 여기도 쓰고 해서 저는 될 수 있으면이 아니고 아예 잘라가지고 아예 새로 있는 것만 해요. 아예 잘라서 새로 이어요. 용접 자체를 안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 덱은 찾았어요. 그래서 그 이 채널을 보고 계신 분들이 누수로 고통받고 계시니까 이런 난방도 체크를 해봐야 한다는 거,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이거 정도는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 전문가가 왔을 때 이야기 정도는 해볼 수 있어요. 난방 배관은 다 체크 안 했다, 한번 해봐 달라, 이 정도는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혹시 알아요? 난방 배관 체크해서 나오면 빨리 찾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어쨌든 난방 배관이 이런 속일 수도 있다는 거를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 관련된 이야기를 더 해볼게요. 호용누수탐지 검색하시면요, 요거 누르시고요, 동영상 누르시고, 호용누수탐지는 누수 관련된 채널이기 때문에 누수 관련된 이야기만 나옵니다. 누수 관련된 이야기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찾아보셔야 돼요. 누수, 지금 현재 누수가 되고 있는 상황하고 맞는 샘플을 찾으셔서 어떻게 처리했는지, 어떻게 공사했는지, 아니면 그 누수 검사에서 끝났는지를 체크하셔야 누수를 빨리 잡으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너무 많아서 모르겠다 그럼 검색하시면 돼요. 여기서 화장실이시면 화장실 누르시면 화장실에 관련된 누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요걸 보시면 되고요. 천장이시면은 천장에서 천장, 천장 누수, 천장만 검색하셔도 천장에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 부분의 채널의 검색이고요. 요 놈은 여기에 대한 전체 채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검색 내용과 여기에 대한 검색 내용이 틀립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천장 치시면요, 유튜브의 전체적인 천장이기 때문에 여기도 있긴 있네요. 자세히 찾아보셔야지 있어요. 그러시기 때문에 누수, 호용 누수 탐지는 누수 채널이기 때문에 누수 이야기만 내가 검색을 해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검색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수 탐지 관련된 채널은 저도 있지만 다른 많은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것도 같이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이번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